누가 훼손했을까요? 불개미요?
벌레.
벌레요? 혹시 고니시 유키나 아시죠? 개인적으로? 다 올라가서 좋은데 신발을 벗고 들어갔어요. 저기 있죠, 저기. 저긴 들어가시면 안 돼요! 자, 공식적으로 동피랑 마을은 여기서 이 안내판부터 시작입니다. 근데 올라가면 좋긴 좋아요. 통영 시내가 한눈에 싹 다 보이거든요. 여기가 동포루입니다. 꼭대기요. 자, 지금은 한자가 바뀌어 있어요. 동포루라고 원래는 원래는 포, 대포포인데 지금은 한자가 바뀌어 있습니다. 저기 보이는 저 정자는 서포루라고 말씀드렸죠? 저 꼭대기 저기요. 원래는 저기서부터 여기까지 쭉 이렇게 통영성이, 해안가에 성이 쌓여져 있었거든요. 뭐를 지키기 위해 가지고 여기 포병 부대를 놔뒀겠죠. 저기도 마찬가지고 저쪽에서 이제 왜구들이 들어오면 빵빵빵빵 쏘게. 뭘 지켰을까요? 네, 저기가 바로 오늘의 하이라이트 중에 하나인 세병관이란 건물이에요. 저기요. 저게 우리나라에서 삼 대 가장 큰 목조 건물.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 돼요. 저 세병관이 조선시대 때 해군 참모본부였다.
아, 해군기지.
해군 기지 중에서도 가장 넘버원. 네. 다시 만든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거 한번 그 고칠 때 안에 있는 상량문을 뜯어봤더니 정확하게 천육백오 년도에 만든 건물이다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국보로 인정을 받았습니다. 천육백오 년에 만들었던 우리나라 국보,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해군 참모본부가 많이 훼손돼 있어요. 거, 그 기둥이, 나무 기둥이요. 누가 훼손했을까요? 불개미요?
벌레.
벌레요? 아, 벌레는 혼을 낼 수가 없잖아요, 지금요.
일, 일제? 일제?
자, 여러분들 여기가 이제 세병관인데요. 아, 통영이란 이름의 유래가 여기서 시작된 건 아시죠? 삼도 수군 통제영이라는 게 임진왜란 중에 만들어져요. 삼도라는 것은 전라도, 충청도, 경상도 각 도마다 이제 그 수군 수사들이 있었어요. 선조가 그거는 참 결정을 잘한 것 같아요. 지금 왜군들이 너무 이제, 어, 파죽지세로 올라오니까 이거 삼도의 수군을 다 모아놓고 하나로 통제할 수 있는 뭐가 필요하다. 그래서 삼도 수군 통제영을 만들고 그걸 담당하는 사람이 삼도 수군 통제사로 처음 그 타이틀을 만들어요. 제일 대 삼도 수군 통제사가 이순신 장군이에요. 아시다시피 이 대 수군 통제사는 그 원균이에요. 왜요, 왜요? 아, 분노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모함을 해가지고 이순신 장군이 파직당하고 이제 백의종군 하셨습니까? 원균이 내가 싸우면 이순신보다 다 잘할 수가 있다고 선조한테 어필한 거예요. 임진왜란은 우리가 이긴 전쟁이에요. 이순신 장군이 임진왜란 정유재란의 마지막 전투였던 노량해전에서 전사하셨다고 해서 우리가 진 게 아니라 일본은 마지막으로 패주하는 거를 끝까지 잡으려고 했던 것이 마지막 노량해전이거든요. 이순신 장군의 목표는 이거였다니까요. 혹시 고니시 유키나 아시죠? 개인적으로?
아니 아니, 모르죠. 아니요. <laughs> 고니시 유키나가라고 해가지고 그 천오백구십이 년 오월 이십삼일 날 임진왜란 터지고 처음으로 부산포에 상륙한 일본 장수예요. 그리고 가장 먼저 평양까지 치고 올라간 장수고, 선조 협박하고 어디까지 가시냐고 내려오라고. 이순신 장군은 다른 놈은 모르지만 고니시 유키나가만큼은 내 손으로 죽인다 했어요. 노량해전 있기 직전까지만 하더라도 일본군은 다 본국으로 도망간 상태예요. 왜냐면 그 바로 어, 직전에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죽어버려요. 전쟁 중에. 마지막 유언이 뭐였냐면은 전쟁 그만하고 조선에서 탈출하라. 싹 다 탈출했는데 고니시 유키나가도 탈출하려고 딱 보니까 앞에 이순신 장군이 버티고 있네. 고니시 유키나가가 순천에 있었고 사천에 또 일본군이 있었거든요. 지원군 요청해요. 이순신 장군이 봤을 때 지원군이 오면 이놈 분명히 도망간다고. 오기 전에 죽이자 해서 노량 앞바다에서 새벽부터 밤까지 열두 시간 동안 전투를 벌여요. 그리고 고니시 유키나가를 잡기 직전에 눈먼 총탈 하나가 날아와가지고 관통해서 돌아가시는데, 이순신 장군이 스스로 운명을 결정했다는 설이 굉장히 설득력이 있어요. 왜 그러냐면 선조가 질투의 화신이었잖아요. 자기 아들도 질투했잖아요. 광해군이요. 그리고 모든 의병장들 다 질투했어요. 자기는 도망간 왕인데 다른 의병장들은 백성들이 으쌰으쌰으쌰 해주니까 저거 저거 봐라. 심지어 김덕령 장군 등등 나라를 위해서 붓을 놓고 칼 드신 분들 있잖아요. 목숨 걸고 싸우신 분들 다 역모죄 뒤집어 씌워가지고 다 죽여버려요. 실제로. 백의종군 하기 전에 시, 실제로 선조는 이순신을 죽이려고 했어요. 죽이려고 했는데 옆에서 막 뜯어 말린 거예요, 신하들이. 이순신 없으면 우리나라 큰일 난다고. 한번 봐주자. 자기도 생각했을 거야. 이순신 없이 내가 이 전쟁을 이길 수가 있을까? 해서 너 그러면 파이브 스타인데 지금부터 짝대기 하나로 다시 들어가라고. 이 백의종군이잖아요. 난중일기라든지 서애 유성룡이 쓴 징비록 등을 보면 단서들이 막 있는데 늘 했던 말이 그거예요. 내가 정말 죄인이기 때문에 전쟁이 끝날 때는 내 임무도 다 끝났다. 살 이유가 없다. 뭐 이런 말씀을. 같이 저 세병관은 우리나라 모든 국보 가운데서 유일하게 올라갈 수 있는 국보예요. 천육백오 년에 저기 세병관을 만들 때 세병관 주변에 이제 백 채가 넘는 부속 건물들이 있었는데 그걸 일제가 천구백십 년도에 우리나라 국권 강탈한 다음에 백 채를 다 부숴버려요. 저거 하나 남기고. 어, 올라가도 돼요. 왜냐면 여기가 그 평상시에는 종루였어요. 아침에 통행금지 해제하는 종 울리고 밤에 조, 통행금지 시작하는 종 울리고 종 울리는 종루였기 때문에 지금 올라가셔도 돼요. 지과문인데, 지과. 무슨 뜻이냐면 지는, 지는 정지예요. 정지. 스탑, 스탑. 과는 창이거든요. 이 세병관은 처음부터 끝까지 평화를 위한 장소였어요. 군사시설임에도 불구하고. 창 놓고 이제부터는 평화를 지키자 해서 지과문, 창을 멈춘다 건데 깜짝 놀랐어 진짜. 한자 하시는 분들 지과를 합치면 무관할 때 무자가 돼요.
무사할 때. 그래서 저게 어떤 뜻이냐면 진짜 군인과 진짜 무사들은 전쟁을 하는 게 아니라 전쟁을 멈추는 자들이 진짜 진정한 무인들이더라 라는 뜻으로 저 의미로 저걸 진짜 만든 거예요. 자, 이제 여러분 세병관 본관 건물에 들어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가 세병관이고요. 우리나라에서 세 번째 삼 대 가장 큰 목조 건물 중에 하나고, 그 다음에 저기 있는 현판 세병관이라는 저 글씨는 우리나라에 있는 목조 현판 가운데서 제일 큰 현판이에요. 여기 보시면 이런 군데군데 이런 모습, 이런 그 흔적이 보이거든요. 이 세병관을 자기네들의 그 천황 중심 교육을 가르치는 소학교 만들려고, 교실 만들려고 일부러 뚫었어. 뚫어가지고 여기다 다 그 나중에 한번 검색해 보세요. 세병관 소학교 치면은 정말 그냥 학교예요. 나중에 다 복원을 해놓은 거예요. 여러분 다 올라가셔도 좋은데, 다 올라가셔도 좋은데 신발을 벗고 들어갔어요. 저기 있죠, 저기. 저긴 들어가시면 안 돼요! 안 돼! <laughs> 아, 올라가셔도 되긴 되는데, 아, 못 올라가게 됐을 거예요. 못 오실 어머님은. 모든 전쟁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예, 와, 저기가 바로 바로 에?